제18 일체동관분. 일체를 똑같이 보다. 일체를 똑같이 하나로 본다라고 제목 붙여진 이 분에서는 먼저 여래의 오안은 누구나 본래 가지고 있지만 중생은 어리석어 무명 속의 삶으로 육안밖에 쓰지 못하고 중생과 부처님의 눈이 다르지 않으나 중생과 부처의 차별이 있어 다른 것임을 밝히고 있다. 여래의 오안은 육안, 천안, 혜안, 법안, 불안이다. 이렇듯 부처님은 오안을 다 갖추셨기 때문에 모든 세계를 보시고 모든 중생을 보시고 모든 중생의 마음을 아신다고 하셨다. 그러나 부처님의 눈은 봄이 없이 보시고 앎이 없이 다 아는 것이다. 또한 사물을 보는 도구는 눈이지만 사물을 보는 주체는 마음이다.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에 집착하지 않고 안과 밖의 한계를 벗어난 마음이 진정한 마음이며 이러한 마음이 일체를 꿰뚫어 볼 수 있는 눈인 것이다. 그러나 중생의 마음은 경계에 따라 수도 없이 변하면서 셀 수 없는 마음을 낳는다. 그러므로 중생의 마음은 마음이 아니므로 과거심도 얻을 수 없고 현재심도 얻을 수 없고 미래심도 얻을 수 없다라고 하셨다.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유 유관부 여시세존 여래유 유관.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유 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 천안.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유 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 혜안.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유 법안부 여시세존 여래유 법안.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유 불안부 여시세존 여래유 불안. 수보리 어이운하 여항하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이운하 여일항아중 소유사 유여시사등항아 시제항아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영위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토중 소유중생 약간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제심 계위비심 시명위심 소이자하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육조 해설. 지나간 마음은 얻을 수 없다란 앞생각의 망심이 문득 이미 지나가매 찾아봐도 그 처소가 없고 현재의 마음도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은 진심은 상이 없으니 무엇을 의지하여 보겠는가. 또한 미래의 마음도 얻을 수 없다란 본래 얻을 것 없으므로 습기가 이미 다해서 다시 또 나지 않으니 이 세 가지 마음의 불가득을 유달하면 이것을 부처라 한다.